안녕하세요, 보짱입니다. 오늘은 보짱의 겨울 룩북을 한번 <laughs> 안녕하세요, 보짱입니다. 이제 벌써 성큼 십일월을 넘어서 십이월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겨울 룩북을 찍어보려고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저는 겨울에 코트도 자주 입기는 하는데 코트는 조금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저는 어깨랑 목이랑 허리가 아픈 거예요, 무거운 옷을 입으면은. 그래서 오늘 제가 엄청 엄청 따뜻하면서 가벼운 K2 씬에어 패딩을 함께 소개해드리면서 겨울 룩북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룩은 요즘에 제가 굉장히 자주 입고 있는 이 핑크색 앙고라 스타일 니트예요. 그래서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포슬포슬한 핑크색 니트이고 크롭 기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만세를 하면은 배가 다 보인답니다. 저는 딱 이 정도로 적당히 파인 넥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면은 쇄골 라인도 어느 정도 보여서 여리여리해 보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춥거나 너무 막 노출이 심하진 않아서 저는 이런 스타일 옷을 굉장히 좋아하고, 바지는 <laughs> 제가 굉장히 자주 입는 히든 밴딩 바지거든요. 찐청인데 저는 찐청을 굉장히 좋아해요. 다크청 바지. 그리고 이게 엄청 엄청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편하더라고요. 저는 히든 밴딩 되게 좋아하거든요. 허리를 딱 잡아주고 밥 먹어도 늘어나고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디서 샀는지 찾으면 꼭 꼭 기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오로라 베이지 컬러의 K2 씬에어 라이트를 이렇게 걸쳐줬어요. 근데 굉장히 넉넉하고 짜자잔, 엄청 편안합니다. 색감도 너무 예쁜 거예요. 특히 저는 수지씨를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팬이어가지고 수지씨가 광고한 거를 보고 진짜 꼭 입어보고 싶다 했는데 티비 씨에프에서도 엄청 가볍다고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패딩이 가벼워봤자 얼마나 가볍겠어 했는데 진짜 진짜 가벼워요. 특히 저처럼 어깨 좁거나 어깨에 힘이 없으신 분들 진짜 신세계 <laughs> 경험하실 수 있어요. 진짜 짱 가벼워요. <laughs> 이게 씬에어잖아요. 그래서 보통 패딩이 뭐 구스다운, 덕다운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씬다운 패딩이에요. 씬다운이 뭐냐면은 구스다운이기는 구스다운인데 이태리 씬다운 특수 공법을 이용해가지고 만드는 그런 패딩이에요. 그래서 케이투뿐만이 아니라 에르메스, 몽클레어, 샤넬, 디올, 루이비통 이런 패딩 제품에서 주로 사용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일반 패딩, 구스다운, 덕다운 패딩을 찢어보면은 깃털이나 솜털이 막 이렇게 하늘하늘 흩날리고 가끔 막 패딩 사이사이로 막 깃털이 빠져나와가지고 막 콕콕콕 찌르잖아요. 근데 씬다운은 진짜 털을 그냥 바로 넣는 게 아니라 깃털을 패브릭화, 그러니까 섬유처럼 만드는 거래요. 그래서 모양 형태도 유지하고 가벼워지고 이런 엄청난 장점이 있는 거래요. 그냥 집 밖에 나갈 때 툭 하나 걸쳐주기에 딱 좋더라고요. 데이지 마스크랑 착용해주면은 <laughs> 짠! 이번 룩은 잠옷이나 홈웨어로 입으려고 산 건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기 토끼랑 아기 고양이랑 막 이렇게 있어요. 영어가 막 이렇게 써있는데 대체 뭔 뜻일까 하고 검색을 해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이상한 뜻 있는 것보다는 아무 의미도 없는 게 낫지 하면서 그냥 어차피 홈웨어니까 이렇게 샀고, 이거는 저의 요즘 최애 모자. 이거 제가 받았었어요. 근데 <laughs> 그거를 하루 만에 잃어버린 거예요. 다시 사서 강제 내돈내산 <laughs> 돼버린 모자. 이거 쓰면은 얼굴이 작아 보이더라고요. 되게 귀여운 모자예요. 이렇게 귀 까고 짠! 엄청 모자가 그리고 편해요. 너무너무 귀여워. 뒤에 배경이 하얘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바지는 이거 조거 팬츠, 얘는 조금 어두운 베이지 버전입니다. 지금 이거 한 번 빤 건데도 되게 그냥 재질이 그대로 짱짱합니다. 진짜 집 앞에 마실 나갈 때 이렇게 세트로 진짜 자주 입거든요. 진짜 너무너무 편하고 딱 귀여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짠! 이거는 씬에어 밝은 색상인데 실제로 살짝 노란기가 도는, 제가 쓰는 소니 헤드폰이 화이트거든요. 그래서 찐 화이트랑 비교를 했을 때 이 정도 노란색 컬러예요. 이렇게 입고서 쇼핑도 가고 산책도 가고 그러고 있어요. 지퍼를 또 올리고 자석으로 이렇게 하면은 완전 무장! 이렇게 완전 무장하고서 막 다닙니다. 아, 그리고 이게 주머니에 에어팟 케이스 넣을 수 있는 <laughs> 공간이 있어요. 주머니 이렇게 열면은 미니 포켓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이렇게 주머니 속에 주머니가 또 있어요. 저는 에어팟이 주로 운전하니까 에어팟을 안 들고 다녀서 틴트 같은 거 여기다가 한번 넣고서 쏙 더 넣으면은 에어팟을 에어팟 주머니에 넣어도 어디다가 걸쳐두거나 벗으면서 떨어지잖아요. 아주 여기 안쪽에 카드 모양 아이콘이 있잖아요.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어서 이렇게 제 카드 지갑을 넣으면은 쏙 들어갑니다. 지퍼도 달려있어서 이 뒤에 보면은 지퍼가 달려있잖아요. 그래서 지퍼를 열면은 모자가 이렇게 나와요. 짠! 그래서 비 오는 날에 모자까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후드 있는 타입. 짜잔! 민트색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제가 외부 촬영 나가서도 <laughs> 소개드린 적이 있는데 그만큼 저의 엄청난 애착 가디건이거든요. 실제로 보면 민트 색감이 엄청 예뻐요. 저는 이렇게 크롭 기장 옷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자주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이 가디건 위에다가 목도리를 해주는 게 저는 예쁘더라고요. 쭉 펼쳐가지고 반을 접은 다음에 그 상태로 목에다 이렇게 걸고서 고리 사이로 그냥 빼주는 걸 좋아해요. 제일 쉽고 제일 무난하게 심플하게 머플러를 멜 수 있는 것 같아요. 목도리만 이렇게 해줘도 엄청 후끈후끈 덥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니다가 더 추우면은 이제 위에다가 패딩을 걸쳐줘요. 바지는 제가 요즘에 엄청 즐겨 입는 조거 팬츠예요. 엄청 남지 않고 예쁘게 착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꾸깃꾸깃한 느낌 없이 쫙 펴져 있어서 너무 좋고 색깔별로 세 개나 샀습니다. <laughs> 그리고 진짜 진짜 추운 날에는 색감이 진짜 특이하고 이쁘지 않아요? 민트, 카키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은데, 그리고 제가 K two 씬에어 받아봤을 때 진짜 제일 깜짝 놀랐던 부분이 이렇게 지퍼를 채우잖아요. 보통 이거를 똑딱이로 하거나 찍찍이가 많은데 이거는 그냥 자석이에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해서 자석입니다. 그래서 가끔 지퍼 채우기 귀찮으면은 이렇게 자석으로 붙여버려요. 짠! 이거는 화이트 후드티예요. 당연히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큐리에이트라는 브랜드인데 그냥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선물해주신 거거든요. 근데 되게 귀여워요. 그래서 하얀색 이런 귀여운 후드티랑 귀여운 바지 두 개 세트로 입으면 너무 귀엽더라고요. 집 앞에 산책 갈 때나 운전할 때 많이 입고 화이트룩 위에다가 까만 패딩을 걸쳐주면 완성입니다. 씬에어 블랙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떡하지? 패딩의 기본은 블랙이지 않습니까? 블랙은 구십 사이즈 착용했어요. 너무 예쁘고 너무 가벼워요.
그리고 주머니에는 당연히 지퍼가 이렇게 있고요. 다섯 가지 이렇게 다 붙이면은 진짜 깔끔하고 예쁘죠? K 투 로고는 팔 쪽에만 살짝 이렇게 있고 몇 년 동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운전할 때 이렇게 방해가 안 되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 지금 촬영하는 거 깜빡하고 차에다가 하나 갖다 놔서 가지러 와야 돼요. <laughs> 이것도 지그재그에서 산 바지인데 제가 게스 다음으로 좋아하는 바지 라인이에요. 허리가 들뜸없이 딱 맞아요. 약간 차분한 룩 연출하고 싶을 때 그냥 이런 기본 검정 폴라티에다가 허리 딱 잡아주는 걸 입으면은 기장이 근데 자꾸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내려줘야 되는 게 단점이에요. 저처럼 체구 작고 왜소하신 분들은 유니콩에서 바지랑 치마가 굉장히 많아요. 바지 치마 사이즈 안 맞는 분들은 여기 제품 허리 속 라인, 허리 사이즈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은 유니콩에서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이 룩은 되게 상체도 딱 붙고 <laughs> 하체도 딱 붙는 옷이라서 사람이 되게 <laughs> 나뭇가지 같고 추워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엉덩이까지 덮어주는 넉넉한 스타일의 패딩을 걸쳐주면은 나뭇가지 같은 <laughs> 몸매가 보완이 되는 것 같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후드가 내장되어 있어가지고 후드를 이렇게 없는 상태로 착용을 하면은 코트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주머니 안쪽에 이렇게 엄청 따끈따끈한 기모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친구, 남자친구 손 딱 이렇게 잡고서 쏙 같이 넣으면은 아주 많이 따뜻하겠죠? <laughs> 뭐, 네, 그렇겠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카드를 넣을 수 있는 포켓이 있어서 라이트보다 조금 더 손이 깊이 들어가죠? 이거 제 카드 지갑인데 이렇게 쏙 다 들어갑니다. 퀼팅 없이 그냥 딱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핏이라서 오피스룩에도 부담 없이 걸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울룩불룩한 느낌이 없어서. 음. 근데 이게 제가 지금 팔십오 사이즈기는 한데 아무래도 씬에어 롱 같은 경우에는 남녀 공용이라서 그런지 박시한 느낌이 있어서 남자분들은 구매하실 때 정 사이즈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자분들은 조금 넉넉하다는 거 참고하셔서 케이투 매장 가셔서 입어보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짠! 이거는 여리여리의 정석 그물 니트예요. 구멍이 송송송송 나가지고 안에다가 나시 같은 거를 조금 따숩게 받쳐 입으시면 좋아요. 근데 너무 핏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딱 겨울에 입고 싶은 옷의 정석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가방까지. 니트는 가까이서 보면은 요런 재질이에요. 쇄골 라인, 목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게 해주는 그런 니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얼스카키 컬러 씬에어 바이브를 착용했어요. 뭔가 야상 느낌도 나고 롱패딩 느낌도 나고 진짜 엄청 가벼워요. 지금 팔랑팔랑한 거 보이시죠? 진짜 얇고 가볍고 그래서 막 뚱뚱해 보이거나 부해 보이거나 그런 게 전혀 없고 어깨가 여기서 끝나는데 끝나는 대로 딱 떨어져서 어깨가 커 보이지도 않고 근데 얘는 그냥 딱 모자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모자를 쓰면은 이렇게 엄청 모자가 짱짱 깊어요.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 이러고 슉슉슉슉 집에 오면 됩니다. 그리고 이 씬에어 바이브 같은 경우에는 여성용이에요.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은 허리 스트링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안쪽에 달려있어요. 왜냐면 바깥에 디자인은 깔끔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쭉 줄이고 허리 선이 들어간 디자인으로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바지는 제가 엄청 <laughs> 지금 세 개째 구입한 슬랙스인데 거의 제 교복 바지예요. 블랙 딱 핏이 옆에서 봤을 때 되게 예쁜 슬랙스고 신축성도 엄청 좋아가지고 제가 엄청 애정하는 슬랙스입니다. 허리도 밴딩이고 사이즈도 다양해가지고 제 허리에도 넉넉하게 잘 맞아서 거의 여름 빼고 봄, 가을, 겨울마다 다 입고 있어요. 제가 너무 자주 입어가지고 광고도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뒤로는 또 제가 직접 사가지고 입고 있습니다. 핏이 진짜 완전 진짜 딱 정석 니트에 입어도 예쁘고 블라우스에 입어도 예쁘고 후드티, 맨투맨 가리지 않고 다 예뻐가지고 슬랙스 고민하고 계시면은 이거 꼭 꼭 꼭 꼭 꼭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런 파인 니트를 착용할 때 겨울에는 엄청 추우니까 목도리를 필수로 하고 다니고 있어요. 제가 피부가 진짜 예민한 편이라 가지고 목도리를 좀 따갑거나 피부에 자극이 갈 만한 목도리를 안 해가지고 그동안 그냥 목도리를 아예 안 했었거든요. 근데 얘는 보풀도 진짜 안 일어나고 진짜 부들부들해요. 짱 부들부들. 인정. 목도리를 안 하는 저를 <laughs> 목도리 하게 만든 그런 머플러입니다.
그리고 가끔씩 추운데 가디건을 놓고 왔다 할 때 이거를 그냥 이렇게 펼쳐가지고 딱 이렇게 두르고 <laughs> 담요처럼 이번에 제주도 여행 갔을 때 두르고 다녔는데 엄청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나의 겨울 필수템이 돼버렸어. <laughs> 이렇게 오늘 씬다운이 적용된 패딩 여러 가지 입어보면서 제 겨울 룩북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씬다운 적용된 패딩을 K 투 패딩 통해서 처음 입어보거든요. 진짜 너무 가볍고 따뜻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엄마 깜짝 놀랐어요. 열심히 입어보고 몇 주 동안 입어보고 나서 실제로 착용해본 소감을 영상에서 열심히 소개해드리기는 했는데 어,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거 외에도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서 얼마든지 여쭤봐 주셔도 되고 다른 옷들도 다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의 첫 룩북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룩북은 십이월쯤에 찾아올 것 같은데 그때는 데이트룩 같은 로맨틱 룩으로 룩북 한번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당일에 뵙겠습니다. 네, 그럼 동반 일 인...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목요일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왜? 이 짜장.
저 껴주세요, 제발.
죄송한데 넌 돈만 내는 거예요.
제발, 배고파요.
우리 다음번에 오면 베란다에서 먹을 것 같아.
야, 베란다 지금 봤냐? 상태?
아직 안 봤는데?
니네가 자리가 있을 것 같아?
어? 아, 죄송합니다.
꿈도 꾸지 마.
그냥 다음에 보지 말자.
아, 안 올라고. 오늘이 마지막이야.
야, 김씨 앉아.
요, 요 위에.
아, 뻔땡이다.
야, 뭘 쳐다봐.
인성이 조금 그렇다.
아, 아.
이게 짜장이지.
알어. 뭐 주문하는지도 모르는 게 이거 넣는다.
한번 저, 저, 저어봐, 저어봐. 아.